네, 오늘은 사무엘상 17장 말씀입니다. 제목은 골리앗을 이기기 위해입니다. 17장 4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8절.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오라.
11절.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16절.
그 블레셋 사람이 40인을 조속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내었더라.
23절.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26절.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하늘에 닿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아멘. 네, 오늘은 드디어 설교가 아주 짧은 날입니다. 이제 다윗이 지난 장에 사울의 그 악령에 사로잡힌 것을 도우기 위하여 음악 치료와 함께 무기든 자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17장에 넘어오면서 아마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습니다. 다윗이 이제 사울에게 있지 않았던 것 같고, 이스라엘과 블레셋 간의 전쟁이 일어나기 직전에 서로 함께 모여서 대치하는 상태, 진치고 있는 상태라고 했죠. 그런 상태였고, 거기 보면 이제 블레셋 사람 진영에서 이 골리앗이라는 키가 6규빗 한 뼘, 그러니까 296cm 정도, 그러니까 굉장히 거인이죠. 거대한 장군이 이제 나와서 계속 이스라엘을 모욕을 주고 너희에게 한 사람이 나와서 나랑 붙어서 이 전쟁을 그냥 승판 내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봅니다. 옛날에는 이제 이런 식의 전투도 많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보면 11절에 이제 그 말을 듣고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놀랍고 두려워했다. 공포를 느끼고 두려워했다는, 완전히 압도되었다. 그 골리앗에게. 그래서 이제 대치하고 있지만 그 상태는 이스라엘이 전열이나 전쟁의 그런 기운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다 잃어버리고 있는 그런 상태였고, 그것이 거기 보면 16절에 40일을 매일 조석으로 그런 말을 했다 이러니까 굉장히 위세등등하게 이 골리앗이 이스라엘과 그 하나님을 모욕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대책을 세울 수 없을 정도로 나가면 무조건 진다, 이런 정도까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이 다윗이 그 먹을 것을 가지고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이 형들을 찾아오면서 이 얘기를 듣는 것이 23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얘기를 들을 때에 오늘 다윗이 26절에 얘기를 합니다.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이러면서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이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르러 나가는 이런 전초전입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요나단이 참 무모하게 블레셋을 치러 간 얘기를 본 적이 있는데, 이와 유사하게 오늘도 다윗이 이제 이 골리앗을 대적하러 혼자 나가는 일을 오늘 봅니다. 저는 한 몇 가지 정도에서 살펴보면서 이 골리앗이 도대체 무엇일까? 물론 그때 당시에는 이 블레셋이라는 대적의 거대 장군으로 나옵니다. 이 거대한 대적은 싸움을 도두고 그 다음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욕할 뿐 아니라 이스라엘의 군대인 그 하나님을 모욕하는 그런 일을 했고, 40일이라는 긴 기간을 했다고 되어 있고, 백성들은 거의 다 하나님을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서 그냥 두려워해서 거의 다 또 도망가기도 했다. 24절에 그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무엇 때문에 이 골리앗이라는 이 거대한 이 사람을 대적할 마음이 어떻게 해서 생겼는가 잠깐 보고자 합니다. 그는 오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에서 굉장한 분노를 느낀 것을 봅니다. 그가 이런 블레셋 그 골리앗 앞에서 골리앗의 수많은 모욕을 들으면서 느낀 것은 저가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다, 이것을 느꼈다는 거죠. 그래서 그가 이 모든 골리앗이라는 이 엄청난 큰 장군의 대적을 하나님 중심의 관점에서 그를 바라보기 시작했다. 이것이 이스라엘하고 지금 다른 점입니다. 이스라엘과 사울들은 이것이 하나님의 전쟁이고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는 일이라는 것을 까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실존하심, 거기 보면 살아계신 하나님 돼 있잖아요.
우리는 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도 믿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이스라엘의 수많은 사람들과 이 다윗이 달랐던 점은, 다윗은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자기한테 굉장히 생생한 거예요. 자기의 일상 속에서 막 역사하시고 일을 일으키시고 도우시고 살펴주시고 그 양들을 몰 때도 양들 가운데 곰이나 사자가 나타날 때도 그때도 함께 해주시고 일상 속에서 이 다윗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어요. 이것이 많은 이스라엘의 믿음을 가졌다는 사람과 이 다윗의 차이점. 다윗은 아직 사실 어립니다. 많이 나이도 안 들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나이가 들었다고 그 신앙이 깊은가? 아니면 더 따라 빠졌나? 아니면 그러면 또 반대로 나이가 어리면 신앙은 이렇게 무모한가? 그런 점에서 우리가 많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다윗이 어떻게 해서 이 골리앗을 무찌르겠다는 마음이 왜 들었는가? 차이는 그에게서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는 생생한 하나님이었다. 우리 성도님들이 다 하나님 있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얼마나 생생한 분인가? 나의 아침에 일어나고 일하고 또는 누구를 만나고 뭔가를 결정하고 뭔가 불안하고 미래가 불투명하고 이럴 때에 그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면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생생한 하나님이 나에게 있기는 한가? 이것이 오늘 다윗과 사울 이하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차이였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나의 일상에 얼마나 생생하게 역사하셨는가가 다윗과 다른 사람들의 다른 점이었다. 그리고 그 생생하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실 것이라. 그래서 그는 그 하나님이 다스리는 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보냐 하면 하나님의 군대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대장되시고 하나님이 지도하시고 이것은 하나님의 싸움이다. 그 어린데 그 마음속에 이것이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면 세상에 따라 빠지지 않아서 순수한 신앙을 아직 가지고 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면서 결국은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릴 때에 다윗의 어떤 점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았는가? 그는 하나님이 살아있는 것이 책에 적혀 있는 것이 명시적인 것이 아니라 진짜 자기 생활 속에서 막 느끼고 함께 대화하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할 때 도와준 경험이 있고 하나님이 또 막대기와 지팡이로 그 양떼를 가르치고 인도해 갈 때도 풀을 먹일 때에도 일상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하고 교제한 경험이 있는 거예요. 자기에게 다윗에게 이 하나님은 살아있는 하나님. 저나 우리 성도들에게도 정말 살아있는 하나님이 되어야 이 지금 다음 시간에 이 골리앗이 무엇인가를 한번 할 때에 이 세상에 골리앗이 이제 엄청 커졌잖아요. 지금은 뭐 우리를 쳐들어오는 골리앗이 뭐 전쟁을 누구라 해서 뭐 북한군이 쳐들어와서 김정은이 골리앗이다 이런 거 아니잖아요. 지금은 이 세계의 세상에 이 골리앗으로 거대한 장군으로 되어서 우리의 신앙을 침해하고 신앙이 아닌 것으로 빼들어가는 수많은 골리앗들이 세상에 많습니다. 그것을 내가 이기기 위해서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뭐냐? 나는 하나님의 생생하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기는 하는가? 정말 그 하나님이 두 번째는 뭐죠? 전능하신 하나님인 것을 알기는 하는가? 거기에 초점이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았던 것은 이 중심입니다. 그가 어렸든지 나이가 많든지를 떠나서 그는 하나님의 살아계심, 생생하심, 자기의 삶 속에서 오늘도 역사하시고 순간마다 도우시고 순간마다 인도해 가시고 때로는 어려움 중에서도 사자와 곰에서도 건져내 주시는 하나님의 와의 교제, 이것이 다윗을 붙드는 엄청난 힘이었고 그것이 마음에 너무 꽉 찼기 때문에 이 골리앗이 너무나 거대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눈으로 골리앗을 보는 거예요. 이게 승리의 기초였어요. 이게 또 싸움을 할 수 있는 힘의 무기였어요. 저는 오늘 우리 참 성도들이 요사이에 힘을 많이 잃잖아요. 왜? 세상에 너무나 거대한 골리앗이 많기 때문에. 잠깐 보면 이 자본주의의 사기라고 하잖아요. 신자본주의의 엄청난 금융자산으로 모든 세계를 휩쓸고 있는 것, 이거 골리앗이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다원주의죠. 네, 다원주의가 온 세상을 휩쓸고 있어요. 그들이 초월해서 모든 종교에게는 다 진리가 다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크리스찬들을 무너뜨리잖아요. 엄청나게 큰 골리앗입니다.
그들은 초월해서 사는 이 세상의 삶을, 제가 너무 속상한 것은 크리스찬보다 더 여유롭게, 크리스찬보다 더 평화롭게 초월한 듯이 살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마음에 다원주의가 다 뿌리 박혀있다. 너도 옳고 나도 옳고, 진리는 내게도 진리면 그게 진리고 너에게도 진리면 그게 진리고 다 오케이다. 이것이 다원주의잖아요. 수많은 거대한 골리앗들이 지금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이 다윗을 왜 귀하게 보는가를 오늘 두 가지. 하나는 다윗은 생생한 하나님이 그 속에 살아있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그 지존하심을 다윗은 알고 있었다. 하나님은 감히 누구에 의해서도 모욕되실 분이 아니다. 저 거대한 블레셋, 저 더 키 큰 3m 되는 골리앗이라 할지라도, 이 세상을 잠식하고 있는 수많은 자본주의의 폐해라 할지라도, 또 다원주의의 엄청난 너그러운 것 같으면서 진리를 희석하고 있는 그들이라 할지라도, 지존자 하나님 앞에서는 그 지존자 하나님을 모욕할 수 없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다윗은 붙잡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두 가지가 우리 성도들에게 붙잡는 것이 되길 원합니다. 한 일주일 동안 나는 내 속에는 하나님은 얼마나 생생하게 살아계신가? 주일날 잠깐 와서 그냥 하나님 부르는 하나님으로 끝인가? 아니면 힘들고 어려울 때만 주여하고 끝인가? 아니면 내 삶의 순간순간마다 어느 때마다 하나님, 당신이 계시고 살아계시고 내 삶을 지금 주관하고 계시고 전후좌우 두르고 계시고 앞일을 인도하실 것이고 이 온 세계의 주권을 잡고 계시는 그 지존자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고백들과 이런 경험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다윗을 하나님이 마음에 합하다라고 그 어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선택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믿음이 많거나 연륜이 높거나 이런 걸 다 떠나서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생생하게 붙들고 있는가, 나에게 하나님은 얼마나 절실하고 생생한 지존자이신가, 전능자이신가, 이거를 내가 조금이라도 삶에서 경험하고 고백하는가, 이런 일들이 일주일 동안에 있기를 소망하고 앞으로 그것이 믿음의 큰 기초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블레셋이라는 거대한 민족의 침입과 또 더 참 엄청난 그 장군의 위용 앞에 다 숨죽이며 도망하며 공포하며 두려워 떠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 순수한 믿음을 가진 이 다윗이 왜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을까요? 그리고 그 다윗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이 골리앗을 무너뜨렸었을까요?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생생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주님 경험할 수 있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존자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이 참 하나님 되심을, 온 우주의 창조자요 만물의 주인이시요 온 우주의 주관자 되심을 저희들이 주님 마음에 깊이 또 마음에 충만하게 주님 인정하고 주님 시인하고 그것을 경험하는 그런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